아니 이게 뭐예요? 이분 누구죠? 처음 뵀는데? 아니 전 아닌데? 아, 이거 <laughs> 짝퉁인가요? 이거 둬야 돼 말아요. 어떻게 되나 이거 참 이런 장이 되면 참 두기가 좀 애매한데. 아, 지금 제가 푸사랑 아이들 바꿔서 아, 전줄 모르는 것 같기도 해요. 이분이. 아니 이런 아이도 있었나? 이거 뭐 명인 김경중 제 걸 두고 있네. 이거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. 제 이름으로 사칭하신 분이 종종 있어가지고 옛날 엠게임 시절에도 막 아, 많아가지고, 아 제가 길거리 걷고 있는데 누가 아는 분이 지인이 너 지금 장기 두고 있다니까. <laughs> 자, 그 생각이 나. 잘 두신 분 같은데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하셨네. 이렇게 했더니 나중에 이제 이 차 올라오고 차 올라오고 그렇게 하겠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쪽 차 올라오겠다는 거죠. 자, 한 차 올라오면 이제 이 포 넘겨서 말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음, 그거, 음, 이제 포가 이제 못 가게 하기 위해서. 자, 그럼 일단 중포로 와야겠죠. 그러면 이쪽 한 차 올라오고 그냥 병 열고 하겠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돼야 돼, 이거? 찾길 열고. 음. 그러면 한에서 일단 속의 목적을 달성했네요. 그죠? 차대를 그냥 깔끔하게 했으니까. 자, 이거 차가 상달하면 어떡할까요? 쿵 틀면 잡고 나오면 상 때리고. 요거 실수 같은데?
요거 뭐 함정수 있나? 잡는다. 아, 알겠어요. 무슨 말인가. 이분이 그냥 줄 리가 없고, 잡으면은 이 포 넘겨놓고, 자, 이거는 이렇게 해야겠네요. 이게 나아요. 예. 상을 그냥 잡으면 포 넘겨놔. 그럼 차가 올라갈 때 이 포 딱 넘겨서 이거 걸고 중포 놓으면 이제 초차가 죽죠. 그래서 일단 때려놓고 요걸 걸어야 돼요. 그래서 시간차로 해야지 이 차가 살지. 곧장 잡으면 이 포 넘기는 수가 있네. 자, 일단 이건 가야죠. 자, 차가 어디로 가야 될까? 어디로 가야 잘 서면 할까요? 일단 중 정도로 가볼게요. 천리안 링링님 어서 오시고요. 어, 늦게 오셔서 다 끝날 무렵에 오셨네. 육선? 자, 그러면 이거 일단 공짜 아닙니까? 그죠? 이거 잡아야죠. 상에 긴, 긴상 뜨면은 요렇게 하니까 별게 아니고. 이게 또 잘 봐야겠다. 이게 포진이. 자, 여기 상이 다시 빠질지 마가 나갈지. 빠졌다. 그러면 차가 쭉 빠지겠죠. 그러면 궁을 둔다.
자, 일단 때려볼게요. 요렇게 해보고요. 자, 또 떠서 한번 차 걸고, 저는 옆으로 쭉 빠지면 이제 포로 중포로 맞때리고 이쪽 차가 또 맞아봐서 포 들어서 양마 잡으려 했는데, 자, 그러면 요것도 맞뜨면은 이번 대국은 진짜 김경중 가짜 김경중 싸움이네. 자, 요거는 어떻게 될까? 이건 이거는 형태상 지더라도 이거 먼저 마장을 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죠? 또 때리고 상 때리고 장이니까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장군. 일단 기분 내고 또 장군. 아유, 뭐야.